오늘 신림면에 있는 신기마을에 왔는데요. 오늘부터 여기서 그 마을 특성화 작업의 일환으로 어, 신기마을 가꾸기 위한 박물관 같은 그런 행사가 열린다 그래서 방문했습니다. 상당히 좀 이국적인 그런 분위기가 있는 마을이었습니다. 이쪽으로 가시게요. 여기는 당산나무가 있더라고요. 마을의 수호신인과 같은 나무인 것 같은데 원래 오리지널 나무는 잘렸더라고요. 그 종손은 종손이니까 그 바꾸면 안 되나 봐요. 그래서 저 나무가 내가 물어봤어. 저 왜 저 나무에서 당산제를 안 지내고 이쪽에서 하냐 그랬더니 여기가 정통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감 잡았다. <laughs> 어, 지수 씨였구나. 오늘 반가운 친구가 또 저와 함께 같이 동행하겠습니다. 지수 씨 반가워요.
네, 사진들이죠.
사진들이죠.
추억이다, 완전히.
네, 추억이죠. 우리도 이렇게 저도 요즘 애아빠 그 책 출간하면서 제가 사진을 좀 보고 있어요.
아,
우리 남편도 이런 사진 하나 있는데 해수욕장에 가가지고 <laughs> 어, 또 이렇게 꽃 속에서 또 파묻혀서 찍는 사진, 우리 부모님 세대하고 우리 어렸을 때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이고, 한 칸을 한 칸을, 아, 됐다, 됐다.
응, 금방 하시네.
오, 됐어. 음.
오,
아, 그래도 나름 종갓집 큰 며느리라 눈썰미는 있어요.
그러니까요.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역시
이거는 제 생각에는 야무지게 이게 조이는 게 관건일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끝을 마무리를 음, 짱짱하게 이렇게 딱 주는 거.
한 거를 짱짱하게. 오, 잘하셔요.
네. 에이, 비켜라! 예쁜 가을이죠. 아름다운 가을입니다. 이래야 돼. <laughs> 가을이 진짜 아주 예쁘게 무르익어가고 있습니다. 진짜 예쁜 색깔이죠. 정말 애쓰십니다. 가을 나들이 나왔어요. 여기 신기마을.
아, 예, 너무 좋은 자리를 아주 잘 여기 선생님이 잡으셨네요.
예. 예.
<laughs> 예, 예, 그럼
그러게요. <laughs> 만나서 반갑습니다. 심 좋은 신기마을이라 옆마을 온 보따리 장수도 꼭 신기마을에서 하룻밤을 묵고 갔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그렇죠. 엄마들은 내 새끼들 입에 들어가는 밥이 최고요. 다 이거 우리 어렸을 때 제일 많이 듣는 말이었죠. 밥이 보약이요. <laughs> 어, 이것이 신기마을 레시피 요리책이네요. 아, 쑥떡, 콩나물 잡채, 오, 동치미. 아, 이거 붕어 이거 애기들이 막 쓰고 다니던데. 옛날에는 다 이렇게 흙벽이었어요. 우리 시댁도 저기 구십 년이 넘은 집인데 이게 다 이렇게 흙벽으로 돼 있는 집이었어요. 음, 이제 나이 드신 우리 형님들, 우리 시댁도 꼭 이랬어요. 구경 잘했어요. <laughs> 음, 음,
저희가 지금 박물관을 운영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면 박물관 하면 구세대의 물건들을 뭐 전시하는 이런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저희는 이제 기획 의도가 뭐였냐면 어, 과거의 사람들의 이야기도 담지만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계속 차곡차곡 쟁여가는 어떤 추억 창고의 역할들을 좀 만들어 보자라는 취지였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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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많은 이제 예술인뿐만이 아니고 일반인들도 오셔서 차 한잔 마실 수 있는 공간까지를 좀 마련하면서 이 공간을 다 모두가 누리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기획 의도를 가지고 여기를 만들게 됐어요.
음, 음, 음. 어, 보통 박물관 하면 박제된, 박제된 거에 그런 이미지가 강하잖아요.
네.
그죠?
그렇죠. 네네.
근데 이렇게 같이 공유하고 체험하고 나누고 할 수 있다는 박물관이 아주 좋은 의도인 것 같습니다.
그 추위와 떨면서 우리 작가들이 되게 많이 고생을 했었었고요.
에...
그 결과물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또 많은 분들이 또 방문해 주시고 어, 또 재단 프로그램인 이제 온에어 프로그램도 그렇고 인생 나눔 프로그램도 계속 지속적으로 좀 진행이 되다 보니까 죽은 공간을 좀 또 살려내고 생기 있게 만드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어, 들어오니까 되게 좋은 것 같고요.
하여간 제가 와보니까 이게 하여간 돌담이 있고 바람도 불고 굉장히 이국적인 분위기인 것 같아요.
고창의 제주도 마을입니다.
아, <laughs> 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또 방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칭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하트 한번 날려드릴게요.
네, 잘 구경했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